오케이, 플레이!
어, 민석이, 아, 여기 있네, 민석이. 야, 벌어진다, 벌어진다. 벌어진다. 용화, 아, 이거 해줘야 돼. 뭐야, 뭐야. 아까비! 가자. 가도, 가도 돼. 에이. 왜 안 했어? 어? 야, 민석이가 점프를 졸라 높아. 어, 뒤에. 용길이 형! 오! 가야 돼, 가야 돼.
해결!
가라. 그렇지. 오, 못 뻔했다. 이경. 일곱 개 차이, 일곱 개. 뭐야?
오케이.
뭐 한 거야?
요때 요때 분위기 올려, 분위기 올려, 집중. 형 요때 넣어야 돼.
누구야? 방금 수비가 있었어?
야, 뒤.
죽어, 죽어. 그렇지. 파, 파, 파. 서우요. 서후, 서훈데 서우라 적었네.
왜 이렇게 체력이 딸리?
아. 올라! 뺑! 오헤이!
수용이가, 수용이가 일 대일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, 여기 잡으려면.
콩 이겨라, 콩 이겨라. 서영이가 몸 풀리기 전에 좀 벌려놔야 되겠다.
됐어, 가자, 가자, 수용이, 수용이.
오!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됐어. <laughs> 머리에 닿기도 전에. 아, 은율이 형 좋다. 아. 야, 우리도 저렇게 했어야지. 씨, 나한테 좀 주지. 미스매치인데, 씨. 아무도 안 줘. 씨.
어, 오케이.
근처 파울, 근처 파울. 움직였어, 움직였어. 오, 근처 파울 하나밖에 없네.
성주 형, 성주 형 집중.
오케이.
아, 용호 잘한다, 용호 잘한다.
용호 좋다, 용호 좋다. Back, back.
다시 네 개 차이.
도식이 형 봐. 빠져, 빠져. 도식이 형.
도식이 좀 실수인 것 같은데. 야, 용호 수비 잘한다. 뺑! 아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야 돼. 뛰어라, 뛰어라. 뭐야, 뭐야.
형, 패스.
오, 됐어.
패스. 아, 진짜. 아. 선두 형 패스. 다 왔어, 다 왔어.
누가 심판, 심판한테 항의를 해? 누구야?
다 왔어.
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.
제일 킥 받을 사람 제일 제일 많이 받을 사람인데 형이.
조용히 해, 뒤로. 뺑!
좋았다!
뺑! 아, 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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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그치, 붙었다, 붙었다. 손 들었는데, 손 들었는데. 그때 손 들었는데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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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그때 손 들었는데.
선두 형 파울.
손 어?
교체, 교체, 교체.
손도 오반치.
오반칙이. 나또 형 왜 그렇게 하는
형 이 정도 신라고 그냥 한 거 같아.
형 저 술 안 먹었죠? 형 저 술 먹었어요?
아, 짜증날라 그러네. 야, 파울을 이거 두개 지금.
형 우리도 겁나 짜증났어, 우리도.
아, 무슨 이렇게 생겼는데.
어? 뭐야, 뭐야. 야, 용호 몇 득점이야 도대체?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나이스. 아, 아, 서우야. Good shot, good shot. 야, 종규 줘야 돼, 종규 줘야 돼, 종규 줘.
한 점 차?
두 점, 두 점.
괜찮아, 괜찮아. 신경 쓰지 마.
아, 아, 한번 싸도 되는데. 용호, 용호.
가야 돼, 가야 돼.
가야 돼. 그래!
아니, 왜 수비를 안 해?
와, 용호 몇 득점이야?
앞선 왜 수비를 안 해?
야.
역전, 역전.
야, 용호가 한 다섯 개 넣었어. 이번, 이번 쿼터에. 오, 뭐야, 뭐야. 야, 뭐야, 뭐야.
아니, 파울 안 불어줘.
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됐다. 삼 점. 자, 정신없어.
자, 정비, 정비.
야, 그래도 공평하다. 공평하게 안 불러준다. 다 안 불러줘, 저 형은. 저 형은 다 안 불러줘. 할 말 없다.
안 불러면 그렇게
그래, 다 안 불러줘야 돼.
맞아, 맞아, 스텝 맞아, 스텝 맞아.
서호 형, 서호 형. 아, 나 근데 저 형 나름대로 보는 그게 있어.
아니, 근데 스텝 맞아, 스텝 들어갔어.
어.
그래, 용준이 형 붙여줘야 돼. 도와줘. 아, 안 들어간다. 어, 용준이 형.
도전.
저거는 그전 아니야?
일 점 삼 초. 일 점 삼 초.
저거는. 마지막에 누구 파울이에요? 용준이 형?
정문이 형 들어왔어.
아, 아까 왜 아까 안 봐서.
승호야.